자, 문제부터 적어볼 텐데, 음? 자, 문제부터 일단 적어보자. 문제부터. X가 1, 2, 3이라고 되어 있고, 자, Y가 1, 2, 3, 4라고 되어 있어. 근데 함수가 있는데, 자, X에서 Y로 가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만족하기를, 자, B가 더 크면은 FA와 FB를 비교했을 때 FB가 더 커야 된다. 이걸 만족하는, 얘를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함수의 F의 개수를 갖다 구하라 이거야. 그치? 자, 오랜만에 함수 문제 나왔어. 그치? 함수 만들기가 나왔었는데, 선생님 우리 앞쪽에서 예전에 우리 함수 단원에서 함수의 개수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만약에 정의역이 지금 x잖아? 1, 2, 3. 공역이 1, 2, 3, 4. 공역이 이렇게 y잖아? 함수의 개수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누구랑 일치한다 하면은 여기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함수값을 선택하는 이 과정, 함수값을 선택하는 그 과정을 대응이라고 했었지. 자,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대응을 마무리하는 경우의 수가 바로 함수의 개수와 일치한다고 했었어. 되겠지? 기억나니? 그치? 되겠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오랜만에 이제 함수의 문제가 나왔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조건이 나왔다는 거지. 이걸 만족하래. 그럼 이걸 만족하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 먼저 좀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 그치? 자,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조금 정리해볼게. 이건 좀 처음 보는 거지. 자, 근데 얘랑 좀 비슷한 게 하나 있었는데 누구냐 하면은 이런 게 있었어. 그치? 예를 들어서. 자, 임의의 x1과 x2가 다르면은 f x1과 f x2와 달라라. 그치? 자, 어? 자, 이게 말을 뜻하는 게 뭐지? 이게 얘를 놓고 어떤 연산을 갖다 하는 게 아니고 얘를 놓고 의미하는 바를 파악만 하면 되는 건데, 이 말은 뭐야? 이게 항상 참이다. 이 말은 뭐야? X값이 다르면은 이 덩어리는 Y값이야. 즉 함수값이지. 함수의 값도 달라라. 그래서 얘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지? 함수값이 중복되면 안 돼. 이런 걸 의미하게 되는 식이었었어. 어디서 나왔었어? 우리가 1대1 함수 내지는 1대1 대응에서도 나왔었지. 기억나니? 되겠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것을 우리가 앞쪽에서 만났었는데 오늘은 좀 새로운 걸 만나게 되네. 자, 저기 옆에 있는 거.
이런 거지. x1, x2 이걸 만족하면은 f x1하고 f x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되라. 이 말은 뭐냐면은 이런 말이야. 이게 항상 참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만약에 x좌표가 크면은 y좌표도 커야 된다 이런 거야. 그치? 세세하게 설명해 보면은 뭐라고? X가 크면 함수값도 커야 된다. 이걸 의미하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치? X의 값이 크면은 함수의 값도 커야 된다. 알겠어? X가 큼에 따라서 y도 점점 커져야 된다. 이거 이 말보다로 이렇게 나겠네. X가 클수록 y도 크다. 이런 얘기를 말하고 있는 거야. 자, 이런 놈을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하냐. 지금 이 문제 필요할 때 필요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자, 오른쪽 위로 이렇게 향하는 함수 이런 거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부르지? 증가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앞쪽에서 그랬지. 계속 증가만 해. 그치? 이런 걸 증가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계속 증가만 하는 거. 즉, 한마디로 얘는 좀 더 수학적으로 멋있게 얘기하면 x가 클수록 y가 크다. 그 말은 뭐냐? 아, y는 fx가 증가함수가 돼야 돼. 이런 말과 같은 말이야. 증가함수가 되라. 그치? 자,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런 그래프를 갖고 있는 놈들, 그러니까 계속 오른쪽 위로 향하는 것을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부르는데, 이 증가함수의 특징 봐봐. 여기 x1하고 여기 x2 같다 보면은 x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더 크잖아, 얘가. 그때 높이가 어떻게 돼? x2의 높이가 더 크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계속 올라가면은 결과적으로 x가 클수록 y가 항상 크게 돼. 이런 함수를 우리 유식하게 증가함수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야. 알겠지? 되겠지? 자, 지금 함수의 뜻을 설명하고 있어. 알고 있어야 돼. 자, 얘와 비슷한 놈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x1, x2 이렇게 되면은 거꾸로 fx1, fx2 한 다음에 이렇게 돼. 그러면은 얘가 의미하는 것은 뭘까? X가 클수록 큰 놈이 오히려 y값이 작네. 즉, y가 작아진다. 이런 걸 의미하게 되는 거야. 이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그래프가 계속 시점과 오른쪽으로 아래로 향해야 돼. 이런 것을 우리는 감소함수라 부르거든. 계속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함수를 감소함수라 부르고. 이놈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자, 여기 x1이 있고 x2가 있으면은 어떻게 되니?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래프는 밑으로 내려와. 그 말은 함수의 값이 더 점점 작아진다는 거야. 그치? 되겠어? 따라서 우리가 얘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이걸 의미하는데, 이걸 좀 더 멋있게 얘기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Y는 fx가 무슨 함수가 되라? 감소함수가 되라.
같은 얘기야. 그치? 되겠지? 자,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요 세 놈은 계속 나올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나오면은 얘를 놓고 연산하라는 게 아니고, 자, 얘가 의미하는 것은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 자, 얘가 의미하는 것은 x가 크면 y도 계속 커진다? 아, y는 fx가 증가함수가 된다는 거야. 즉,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향해야 된다. 계속. 그치? 자, 그리고 얘를 만족해? 어? 그럼 이 말은 x가 클수록 y가 점점 작아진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y는 fx는 감소함수가 된다. 그래프는 오른쪽 아래로 계속 향해야 된다. 이걸 의미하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되겠죠? 자, 이거 꼼꼼하게 정리해놓고 이것도 공부해놔야 돼. 그치? 자, 그럼 우리 이제 다시 이쪽으로 좀 돌아올게. 이쪽으로 좀 돌아와서, 응? 자, 얘를 지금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인데, 그치? 어? 자, 지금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할 거야. 이걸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를 갖다 구하라. 그럼 그 말은, 어? X가 크면 클수록 y도 크다. 즉, 얘가 증가함수가 되라. 이런 얘기거든. 그치? 그러면 x가 크면 클수록 y가 크다. 어? 증가함수가 되라. 이건데, 그치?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이놈의 함수의 개수를 갖다 구해주냐 하면은, 어? 자, 우리 이런 말 한번 써볼까? 되게 중요한 얘기야. 배열의 질서가 결정된 경우, 배열의 질서가 결정된 경우 줄 세우는 경우의 수는, 어? 수는 한 가지가 되어버린다. 어? 뭐라고? 배열의 질서가 결정된 경우 줄 세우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다. 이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생각을 해봐. 자, 배열의 질서가 결정됐다는 건 뭐냐면은 큰 놈이 무조건 큰 걸 가져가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아무튼 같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화살 3개가 날라올 텐데, 화살 3개가 날라올 테니까 함수 값은 달라지니까 세 놈을 이렇게 뽑아놓자 이거야. 이렇게 세 놈을 뽑아놓자 이거야. 그치? 그런 다음에 대응의 경우의 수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자식들이 여기서 줄을 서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건데, 그치? 줄을 세우려고 봤더니 만약에 이제 <clears throat> 어? 그냥 랜덤하게 줄을 서라 하면 1이 1로 가고 2가 뭐 2로 가고 3이 뭐 4로 가고 이런 것도 있죠. 1이 2로 가고 2가 1로 가고 3이 4로 가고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문제에서는 그냥 랜덤하게 줄 세우라는 게 아니고 어떻게 돼? 큰 놈은 꼭 큰 걸 가져가 라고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 어떻게 돼? 얘네들 갖다 여기다 대응이 결과적으로 줄 세우기야. 줄을 세우는데 이걸 만족하려면은 3은 뽑힌 세 놈 중 제일 큰 놈으로 갈 수밖에 없어. 무조건 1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럼 2는 남은 두 놈 중 제일 큰 놈으로 가야 돼. 무조건 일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럼 1은 남은 놈 그쪽으로 가는 거지. 결과적으로 이놈을 만족하다 보니까 얘들이 어떻게 돼? 줄 서는 경우 몇 가지가 되는 거야? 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왜 그래? 이 말이 뭐야? 큰 게 큰 걸 가져가야 돼. 큰 놈은 큰 놈한테 가서 줄을 서야 돼. 이 얘기잖아. 그럼 따라서 그게 바로 뭐였지? 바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야. 배열의 질서가 결정됐다. 이렇게 보는 거야. 알겠지? 자, 가끔 우리가 경우의 수 문제 풀다가 이런 경우가 자주 나오게 돼. 그러니까 배열의 질서가 딱 이렇게 결정돼야 돼 라고 이렇게 국한된 경우는 막상 줄 세우는 경우들을 따져보면은 대부분 한 가지밖에 안 나오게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되겠어? 그러면은 우리가 자 이제 자 요걸 만족하도록 줄을 세운다라고 보면은 일단은 뭐 해야 되냐? 지금 일단은 여기 있는 x들의 y를 선택할 텐데 같다는 얘기는 없기 때문에 함수값은 틀리니까 화살이 3개 날라올 테니까 일단 여기 중 몇 개 뽑아? 4개 중에서 3개를 뽑고 배열이란 것은 뽑아놓고 and 뭘 해야 된다고? 줄을 세워야 되는 건데, 그치? 이때 중요한 것은 보시는 것처럼 뽑아놓으면 줄 서는 경우 몇 가지가 될 수밖에 없어. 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지. 왜? 배열의 질서가 결정됐기 때문에. 그치? 그럼 따라서 이놈이 한 가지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걸 연산해보면은 자, 4개 중에서 몇 개 뽑기? 3개 뽑고 and 줄 세우기 생략해도 되지만 좀 강조하면서 굳이 써본다면 한 가지. 이게 돼서 결과적으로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 중에서 얘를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는 바로 요놈이 돼버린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치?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요 조건이 의미하는 바를 먼저 잘 파악해야 되고 이 조건이 의미하는 바는 배열의 질서가 결정된 경우니까 줄 서는 경우 몇 가지다? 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구나. 이것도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된다는 거야. 되겠지? 자, 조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워할 만한 식이 나왔는데 아무튼 모양이 희한하게 생기면 여러분들이 되게 부담스러워하는데 단순히 얘를 암기하지 마시고 얘를 읽어내라고. 읽어내. 그치? 읽어내고 자, 이놈이 하고 싶은 것은 뭐야? 이걸 이용해서 연산하는 게 아니고 말하고 싶은 것은 자, 이거부터 다시 한번 정해볼까? X가 틀리면은 Y도 틀려. 한마디로 함수의 값은 중복되지 마. 이게 항상 참여된다는 거야. 항상 참여된다. 모든 X좌표에 대해서 이런 관계를 나타낸다. 항상 참여된다. 그러면은 함수값에 중복되지 마. 그리고 모든 x에 대해서 x가 큰 놈은 y도 커야 돼. 이 말은 x가 클수록 y도 점점 커야 되는 거니까 그것은 얘가 바로 오른쪽 위로 향하는 증가함수여야 된다. 이걸 의미하게 돼. 알겠어? 사실 이 문제 풀 때는 증가함수의 얘기를 몰라도 되긴 하지만 기왕 나온 거 어차피 고학년 올라서 또 쓸 거니까 우리가 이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으면 돼. 수식이 어렵다고 그냥 피하지 마. 알겠어? 아무것도 아니니까 피하면 안 돼. 피하면 약점 생겨 점점점 수학 못하게 된다고. 아시겠지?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이게 항상참이다 라는 말은 x가 크면 클수록 거꾸로 y가 점점 작아지는 거니까 x가 클수록 y가 작다? 이 말은 y는 fx가 감소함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간다. 그치? 되겠어? 이 문제 유형은 얘로 바뀌어서도 출제할 수 있겠지. 그치? 되겠어? 그냥 다시 문제로 오면은, 자, 우리가 얘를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 한마디로 증가함수해야 된다 이거지. 멋지지? 딱 보자마자 아, x가 크면 y도 커? 그럼 넌 오른쪽 계속 위로 향하는 증가함수가 돼야 된다. 그렇구나. 그러면 그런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 이놈이 나름대로 어떻게 돼? 큰 놈은 큰 걸 가져야 돼. 배열의 질서가 결정된 경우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 아, 적당히 뽑고 줄 세우면 돼. 줄 세우는 경우 몇 가지? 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구나. 요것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 된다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잘 제대로 공부해놔. 되겠죠? 자, 됐나요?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 조합 문제 유형들을 만나봤어. 그치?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약간 좀 응용된 우리가 조합 문제들을 좀 만나게 될 거야. 되시겠죠? 아무튼 개념 꼼꼼히 공부해 주시고 특히 이 부분 제대로 좀 공부해. 되겠죠? 자, 좋습니다. 끌 거예요. 자, 필기 정리하고 끕니다. 끈다.